안녕하세요, 강지로그의 강지입니다. 오늘은 미니 피규어 상황극을 할까? 라고 생각했지만 소개를 먼저 안 한 게 많아가지고 소개를 먼저 시작하고 상황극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상황극 재료가 아직 주문을 못했어요. 자, 저번에 한 거 패스. 저번에 했고요. 저번에 했고요. 저번에 했고요. 저번에 했고요. 자, 이번엔 2023년 처음 개봉한 평화해골군단 카이, 잔, 로이드, 픽셀을 준비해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거를 바로 로이드부터 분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이드는 저번에 했던 이 고스트 닌자고 요 헬멧과 2023년에 나온 요 헬멧이 아주 똑같이 생겼어요. 봐봐요. 색만 다르죠? 똑같죠? 자, 로이드 가면, 고스트 닌자고 가면, 카이 가면, 잔 가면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너무 똑같아요. 여기 있으면 그냥 같은 시즌 건 줄 알겠네요. 그냥 픽스를 벗기고 픽셀 가면으로 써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안 들어가네. 어쨌든 바로 로이드 분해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로이드에 가면은 그냥 이렇게 소개는 넘어가고, 로이드의 얼굴 이거 기본적인 아주 많이 나온 이 로이드 얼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뒤를 보면 드래곤이 하나 날아가고 있고요. 앞에는 요런 점점점점점점 이런 무늬가 들어가 있고, 옆에는 그냥 그 뭐다 그 임페리움, 드래곤 라이징 임페리움 여기에 그 쯧쯧쯧 무늬 있는 거 그거 같네요. 자, 바로 다리를 보시면 카키색에 이거 연초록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바로 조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몸통은 완성이 됐고요. 화난 얼굴로 하겠습니다. 지금 해골군단 쳐들어와서 화났고요. 이렇게 하면 완료입니다. 로이드 모닌자고 다음 걸로 넘어가시죠. 자, 다음은 카이 불의 닌자죠.
그럼 이렇게 보면 카이 그냥 카이 가면이고요. 카이는 이렇게 아직도 상처가 안 났나봐요. 시즌 1에서부터 상처 나 있었는데 이거. 여기는 요 불이 막 파이어 하는 것처럼 돼 있고 옆에는 그냥 아무 프린팅도 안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뭐 불덩이가 떨어지는 것처럼 돼 있습니다. 자, 바로 조립 들어가시죠. 이렇게 하면 몸통이 완성되었고요. 전 화난 얼굴로 가겠습니다. 이것도 해골군단이 쳐들어와서 너무 화났군요. 자, 카이 얼굴도 하면 완성입니다. 닌자고. 자, 다음 걸로 넘어가시죠. 다음은 자입니다. 요 리뷰 틴트에서 나왔던, 공개되었던 얼굴이죠. 이 철 얼굴. 자, 가면도 똑같이 나왔고요. 이건 원 프린트로 화난 얼굴밖에 없습니다. <coughs> 여기 얼음이 나와 있는 걸로 되겠고요. 뒤에는 얼음이 와다다다 고드름 떨어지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연노랑으로 줄이 되어 있고 얼음의 무늬가 들어가 있죠. 자, 바로 조립 들어가도록 하죠. 자, 다리와 몸통을 이렇게 끼워주면 몸통은 완성이고요. 이제 얼굴을 보시면요. 자, 바로 얼굴을 이렇게 꽂아서, 자, 얼굴까지 완성이고 가면을 이렇게 꽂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가시죠. 닌자고! 다음은 바로 픽셀입니다. 자, 픽셀은 어깨 보호대와 칼브레이크 이게 더 추가되어서 확실히 브릭스는 많아졌고요. 상당히 머리가 그 니아 머리를 닮았어요. 그래서 블루 사무라이가 된 픽셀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몸통 완성이고요. 얼굴을 일단 어깨가 안 한 버전으로 할게요. 얼굴을 이렇게 끼워주시고 헤드를 이렇게 끼워주면 완성이고요. 픽셀 어깨 보호대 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깨 보호대는 황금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꽂아주고 이렇게 하면 픽셀 완성이고요. 자, 칼을 만들자면 요 로이드 무비 버전 칼과 똑같죠? 그리고 밑에 요 달랑달랑하는 고리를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미니피규어 소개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다음엔 진짜 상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